시편 이십 편 일 절부터 구 절 말씀입니다. 이십 편은 왕의 시라고 분류될 수 있는 시입니다. 전쟁을 앞두고 승리를 구하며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입니다. 이 시편은 왕과 이스라엘 공동체가 함께 기도하는 신앙 공동체의 중보 기도라는 점이 특징입니다. 좀 더 크게 본다면 이십 절과 이십, 아, 이십 편과 이십일 편은 한 쌍의 페어를 이루고 있는 시로 볼 수 있습니다. 이십 편은 전쟁을 앞두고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기를 간구하는 내용입니다. 이십일 편은 이제 페어니까 전쟁이 끝나고 승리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십 편과 이십일 편 일 절만 비교해 보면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이 너를 높이 드시며라고 이제 앞서 있는 어떤 환난과 어려움을 말하고 있고, 이십일 편은 여호와여 왕이 주의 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크게 승리하리로다. 상반되죠. 전쟁을 앞두고 있는 시, 전쟁을 승리한 이후에 드리는 시. 이십 편에서 일 절부터 오 절은 어, 너라고 표현되어 있지만 어, 사실 영어 번역을 you라고, you라는 단어를 너도 되지만 존칭으로 당신이라는 의미도 되죠. 사실 여기서 이제 너라는, 어, 이 표현이 되어 있지만 이스라엘 공동체 회중들이 축복하면서 왕을 위해서, 왕을 축복하고 왕을 위해 하나님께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십 편 일 절부터 오 절을 읽을 때 너라는 단어 대신에 왕 혹은 왕을 존칭하는 당신이라는 의미로 읽으면 정확하게 그 회중들의 기도의 느낌이 그대로 전달이 됩니다. 백성들이 하나님께로부터 기름 부음 받은 왕을 존중하며 왕을 위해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특별히 전쟁에 나가서 당시의 전쟁은 왕이 가장 앞서 싸워야 하는 가장 위험한 자리에서 싸우는 그 왕을 위해서 진심을 담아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일 편, 이십 편 일 절부터 오 절을 너라는 단어 대신에, 호칭 대신에 왕으로 읽으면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왕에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왕을 높이 드시기를 바랍니다. 정확하죠? 어, 그러한 의미입니다. 회중들이 왕을 위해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왕이 당한 환난은 무엇입니까? 왕이 당한 환난은 개인의 환난이 아니죠. 나라의 환난입니다. 백성의 환난입니다. 즉 전쟁입니다. 이제 전쟁터로 군대를 이끌고 나가서 가장 선봉에 서서 왕이 싸워야 합니다. 그것은 국가적인 재난이며 환난에 속하는 것이죠. 그러나 백성들은 기도합니다. 환난 날에 하나님께서 왕에게 응답하실 것입니다. 야곱의 하나님 이름이 왕을 높이 들어주실 것입니다. 믿음의 바른 고백은 무엇입니까? 의미 없는 칭찬? 그저 입으로만 하는 격려? 그것이 믿음의 바른 격려, 바른 고백이나 바른 권면은 아니죠. 무엇입니까? 기도입니다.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기도하며 주를 의뢰하는 자의 간구함에 응답해 주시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백성들은 다윗의 믿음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가 얼마나 신실한 사람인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서 얼마나 말씀을 사랑하는지 너무나 잘 알고 있었죠. 그러기 때문에 왕이 하나님께 구한 모든 것들을 응답해 주시기를 구하는 것입니다. 이게 참 얼마나 좋은 기도입니까? 하나님, 저분의 믿음을 아시지 않습니까? 신실하게 하나님께 간구하는 기도를 아시지 않습니까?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다윗이 얼마나 하나님께 예배하고 찬양하고 제사하기를 기뻐하는지 백성들은 모두 알고 있습니다. 그 모든 이스라엘 중에서 가장 앞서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입니다. 언약궤가 다윗성으로 들어갈 때에 그 앞에서 정말 너무너무 기뻐서 기뻐 춤추던 사람 아니었습니까? 얼마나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며 평생을 살아왔는지 백성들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절 말씀에서 성소에서 하나님께서 왕을 도와주시고 시온에서 왕을 붙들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성소는 하나님이 거하시는 가장 거룩한 장소, 하나님의 임재의 자리를 상징하고, 시온이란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 하나님의 도성 예루살렘을 의미합니다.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의 도우심은 어디서 온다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계신 곳에서 나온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성소에서, 하나님의 임재의 장소에서 하나님은 도와주십니다. 하나님은 죄악된 장소에 있는 자들을 도와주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임재의 장소 앞으로 나오는 자들을 도우십니다.
그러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도우심을 얻으려 한다면 하나님과 함께 거하기를 기뻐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예배하기를 항상 힘쓰는 믿음의 태도가 선행되어야 하나님의 응답이 있다는 것입니다. 성소와 시온을 향한 성도의 행동은 무엇입니까? 구약적으로 말하면 제사이고 지금 우리에게 표현되면 예배이죠. 그래서 삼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왕이 드린 모든 소제를 기억하시며 왕이 드린 모든 번제를 받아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동안 왕이 전심으로 하나님께 예배하였던 그 모든 것 하나님은 다 받아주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이제 환난을 앞두고 전쟁을 앞두고 나아가야 하는 이 왕을 위해 기도할 때 군대를 이끌고 나아가는 왕의 소원은 무엇이겠습니까? 승리 아닙니까? 승리. 그래서 사 절과 오 절은 왕의 마음의 소원, 소원이 무엇입니까? 승리. 왕이 마음으로 진심으로 소원하며 용감하게 나가시는 그 모든 소원을 허락해 주시고 승리를 주시기를 바랍니다. 왕이 전쟁을 위하여 계획한 모든 거룩한 계획들을 이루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왕이 전쟁을 위한 전략을 세우고 이끌고 나가서 마음에 정말 간절한 소원으로 승리를 위해 싸울 때 승리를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면서 오 절에 우리 모든 백성들은 왕이 주도적으로 나아가서 싸우신 승리로 말미암아 승리의 노래를 부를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깃발을 우리는 세우게 될 것입니다. 왜요? 왕이 앞서 나가서 승리를 거두어 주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호와께서 왕께서 드린 모든 기도를 이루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다시 지금 이 핵심이 무엇입니까? 왕을 승리하게 하기를 원합니다 보다 더 중심이 왕은 기도하는 사람입니다를 인정하면서 그 기도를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라고 백성들은 왕을 위해서 기도한 것입니다. 이 같은 백성들의 기도에 대해서 이제 왕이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고백을 올려드립니다. 육 절과 칠 절은 왕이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고백입니다. 여호와께서, 그래서 이제 너라는 단어가 육 절부터는 안 나오잖아요. 오 절까지가 왕에 대한 중보기도. 육 절부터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는 줄 이제 내가 아노니. 다윗은 사무엘에 의해서 기름 부음 받았던 순간을 결코 잊지 못합니다.
형제들과 식구들은 막내라고 그저 너는 양이나 쳐라, 너는 사무엘하고 같이 있을 자격도 없어 라고 하던 상황에 굳이 불러서 왕으로 기름 부어 세우신 하나님의 그 기름 부음을 그가 어찌 잊을 수 있겠습니까? 왕과 선지자와 제사장의 기름 부음을 받는데 여기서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것은 일차적으로 왕 자신에게 해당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기름 부으신 자를 승리케 하시리라 나는 믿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우셨으니 왕이 직면한 전쟁에서 하나님이 승리로 구원하실 줄을 안다고 고백하는 것이죠. 물론 다윗은 모든 전쟁이 다 하나님께 속한 것임을 고백했습니다. 그 믿음으로 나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앞서 싸워주셨습니다. 또한 이 말씀은 하나님의 영원히 기름 부음 받은 구원자, 메시아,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과 죽음과 고난과 죽음 그리고 죽음을 이기고 승리하시는 부활에 대한 예언이기도 한 것이죠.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신다. 그래서 사도행전에서 사도들이 전도할 때 계속 반복했던 말이 예수 그리스도를 너희가 죽였지만 하나님이 능력으로 그를 살리셨다라고 말합니다. 죽음을 넘어서는 구원으로 메시아를 살리셨다는 말입니다. 동일하게 죽음을 넘어서는 구원으로 기름 부음 받은 왕 자신을 승리케 하실 것이다라고 확신하며 고백하는 것이죠. 다윗이. 기름 부으심 받은 자는 하나님이 죽음에서 일으키신다는, 구원하신다는 그런 믿음입니다. 그리고 그의 오른손에 구원하는 힘으로 그의 거룩한 하늘에서 그에게, 왕에게 응답하시리로다. 하나님은 응답하셨습니다. 신실하게 하나님을 믿고 나아가는 자들의 기도를 하나님은 응답하십니다. 왕이 하나님의 구원을 확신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칠 절에서 이유가 나옵니다. 만약에 다윗이 세상적인 사람의 숫자, 군대의 숫자, 강력한 군대의 힘, 병거, 말, 물론 많았죠. 힘이 강력했으니까. 그런데 단 한순간도 다윗은 사람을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사람을 의지할 때마다 언제나 쓰러집니다. 언제나 실패합니다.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합니다. 이 땅에 있는 군대의 힘이죠. 전쟁을 위한 모든 그러한 군사력입니다. 당연히 이 땅에 있는 사람들은 다 그런 것을 의지합니다. 세상에 눈에 보이는 그런 것을 의지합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믿음의 사람들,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한다고 합니다. 왜요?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자랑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대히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 믿음의 고백은 곧 다윗 자신이 전쟁을 앞두고 결코 군사력을 의지하고 싸우러 나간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자신은 하나님만 의지하고 간다. 골리앗을 향해 달려갈 때랑 똑같은 마음으로 모든 전쟁을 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팔 절에서 그들은 비틀거리며 엎드러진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병거와 말을 의지하는 자들은 비틀거리고 엎드러진다. 왜요? 병거와 말은 결국 다 사라집니다. 영원하지 않습니다. 거기에 의지하는 순간 잠시 잠깐의 어떠한 승리는 그 군사력이 있을지 모르지만 우리는, 즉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들은 영원하신 하나님의 이름으로 일어나 바로 서는 삶을 계속해서 계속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합니까? 분명한 말씀으로 우리에게 주십니다. 그래서 이제 구 절에서 이제는 정확하게 백성들이 여호와여 왕을 구원하소서, 우리가 부를 때에 우리에게 응답하소서라고 이 기도를 마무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정확하죠? 맨 마지막에 왕이라고 했으니까 앞으로 이십 편 읽으실 때는 너라고 하지 말고 왕으로 읽으시면 정확한 의미가 다 우리 마음속에 들어올 줄 압니다. 오늘 이 말씀 기억하시고 우리가, 우리 모두가 기억하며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응답하시고 건지시며 이끌어가시는 놀라운 믿음의 삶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승리의 하루가 되기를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